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또 오후 예배이자 교육기관 수료식이 있는 날입니다. 그동안 각 부서의 교육과정을 성실히 이수한 우수 수료자들, 그리고 이 아이들을 가르치는데 또 모범을 보이신 우수 교사들, 그리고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도 있지만 하나님이 주신 사명으로 교사의 직분을 잘 오랫동안 감당해 주신 우리 근속 교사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을, 분들에게 수고하셨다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수료를 한다는 것은 그동안 배웠던 과정을 마무리한다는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음 과정을 또 새롭게 시작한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새로운 과정을 시작하는 우리 수료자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 무엇일까 기도하고 또 고민하다가 오늘 읽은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잠언 삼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수료자들뿐만 아니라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갈 수 있는지를 깨닫고 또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언 일 장에서 구 장까지는 부모가 아들을 가르치고 훈계하는 그런 형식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 장 일 절에서도 내 아들아 라고 시작하며 소중한 교훈을 가르쳐 줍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이 땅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중요한 원리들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는 수많은 선택과 또 수많은 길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길이 옳고 어떤 선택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지 고민될 때가 많습니다. 학생의 때에는 어떤 학교를 선택해야 될지 또 어떤 전공을 선택할지 고민을 합니다. 좀 더 시간이 지나면 어떤 직장을 선택할지, 누구와 결혼을 해야 할지 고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중요한 선택을 하게 될 때면 누구나 쉽게 결정할 수 없고 고민을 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 고민에 대한 답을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라고 명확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것은 그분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오 절에서 여호와를 신뢰하는 것은 자기의 명철, 곧 자신의 경험이나 생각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의 지혜를 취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예전에 학교에 다닐 때 시험을 쳐보셨을 겁니다. 시험을 치면 대부분의 학생들이 쉬는 시간이면 자신이 적었던 답이 맞는지 친구들과 서로 맞춰보면서 가끔은 친구들끼리 자기가 쓴 답이 맞다고 우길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열띤 논쟁을 하더라도 선생님이 들어오시면 그 모든 논쟁은 정리가 됩니다. 왜냐하면 학생들은 시험을 출제한 그 선생님의 권위를 인정하기 때문에 자신이 아무리 맞다고 생각했던 답도 선생님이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하면 더 이상 주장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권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며 살면 그동안 자신이 살아왔던 삶의 방식, 자신이 생각하던 것, 자기가 원하는 것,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주권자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고 그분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인데, 그 앞에 오늘 본문에 보면 중요한 단어가 붙어 있습니다. 범사에라는 단어입니다. 범사는 모든 일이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중요한 시험을 앞두거나 또 결혼이나 취업이나 자신의 인생에서 중요한 결정을 앞둘 때, 그리고 자신에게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많은 사람들이 금식 기도를 하거나 작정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오히려 그럴 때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이 쉬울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사소한 일들을 만날 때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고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의 판단대로 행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중요한 결정을 할 때만 하나님을 인정하라고 하지 않고 범사에 모든 순간에 하나님을 인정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약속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육 절에 보면 그 길을 지도하시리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단지 길을 알려주거나 방향을 제시한다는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길을 곧게 하다, 길을 평탄하게 하다, 길을 번영케 하다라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그런 사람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바른 길로 그들을 인도해 주시고 온전하게 하시고 또 그 길을 가는 데 있어서 장애물이 되는 것을 제거하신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존 번연의 천로역정이라는 책을 읽어 보셨습니까? 얼마 전에 제가 세품학교의 중학교 학생들과 이 책을 읽고 책 나눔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 책은 주인공인 크리스천이 멸망의 도시에서 빠져나와서 천성, 즉 천국에 이르기까지의 여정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주인공은 절망의 수렁에 빠지기도 하고 고난의 산을 힘겹게 오르기도 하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런 위기의 순간마다 도움의 손길을 주시고 또 그 크리스찬을 말씀으로 이끌어 주셔서 결국 천국에 도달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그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려고 하다 보면 수없이 많은 고난과 역경의 순간들이 있습니다. 우리 힘으로 어떻게 해볼 수 없는 좌절과 낭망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걷는 그 길이 참 좁고 험한 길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은 선한 길입니다. 때로는 이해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십니다. 인생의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두려움이 아닌 평안이 우리의 마음에 차고 넘칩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오십오 장 팔 절 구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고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여러분, 우리의 생각과 계획이 하나님과 다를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계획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완전하고 하나님의 계획은 선하십니다. 그러므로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면 때로는 좁고 험한 길처럼 보일지라도 우리를 더 풍성하고 올바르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같은 교훈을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인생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확인을 했을 것입니다. 초등부 겨울 성경학교 때 구약 성경을 오십 개의 핵심어와 그리고 모션으로 배우게 됩니다. 그 모션 중에 이스라엘의 일 대, 이 대, 삼 대 왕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무심, 다윗 전심, 솔로몬 반심.
여러분, 각 왕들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어떠했는지를 단 한 단어로 표현하고 있는데 이것이 그들의 인생을 너무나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사울은 자신의 판단대로 자신이 해서는 안 된 제사장이 해야 될 제사를 드리기도 했습니다. 아말렉 전쟁에서 그들의 소유를 진멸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좋은 가축들을 남겨두기도 했습니다. 자신보다 백성들에게 더 인기가 많았던 다윗을 시기 질투하고 결국 죽이려고까지 했습니다. 이러한 사울의 모습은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마음은 전혀 없고 자기 자신으로 가득 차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무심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솔로몬은 어떠합니까? 솔로몬 역시 처음에는 하나님께 인정받고 그리고 지혜의 왕이 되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방 여인들과 결혼을 하고 또 그들로 인해서 우상숭배를 허용해주는 죄를 지었기 때문에 솔로몬은 반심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반면에 다윗 왕은 끝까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순종했던 왕이었습니다. 그는 무엇을 행하기 이전에 반드시 하나님께 물어보고 여호와의 뜻을 그리고 여호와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자신의 죄를 지적했던 나단 선지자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즉시 순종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전심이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전심이었을 때 그 다윗의 결과가 어떠합니까? 하나님은 다윗이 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또 다윗의 위기의 순간순간마다 그의 도움과 방패가 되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번영과 형통까지 허락하셔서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강대한 시기를 보내게 된 것이 바로 다윗 왕 때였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다윗과 같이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까? 저는 이 질문의 답을 생각하면서 찰스 웰던이 지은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고전이 생각났습니다. 이 책은 미국의 작은 도시에 있는 한 교회에서 노숙자가 죽으면서 충격을 받은 목사님이 교인들에게 앞으로는 모든 선택과 행동을 하기 전에 예수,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질문을 던질 것을 도전합니다. 그리고 그 목사님의 말에 몇몇 교인들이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신문 편집자였던 에드워드 노리스는 이익보다는 진실을 우선시하는 기사를 쓰기로 결심합니다.
부유한 여성이었던 레이첼 윈슬로우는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사회적 약자를 돕는 데 사용합니다. 사업가였던 알렉산더 파워스는 부정직한 거래를 중단하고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희생을 감수했습니다. 이러한 이들의 행동은 도시 전역에 걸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운동에 동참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이들은 경제적 손실, 사회적 비난, 개인적인 희생 등 많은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하지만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기 위한 수고와 희생을 감수했기 때문에 그들을 통해서 그 지역이 아름답게 변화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우리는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찾을 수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성경이 구원에 이르도록 인도해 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묵상하면서 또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 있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며칠 있지 않으면 새해가 됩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새해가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성경 읽기 목표를 세우고 다짐을 하지만 혼자서는 끝까지 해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생터 성경 읽기를 통해 함께 서로 격려하면서 성경을 읽고 또 성경을 읽을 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또 좋은 읽기 자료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 자리에 아직까지 그 프로그램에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합니다. 꼭 신청하셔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천이십오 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꾸준히 지속적으로 읽고 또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말씀뿐만 아니라 기도를 통해서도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알아갈 수 있습니다. 기도는 단순히 우리의 필요나 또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께 전달하는 행위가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주님의 뜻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도록 우리의 마음과 삶이 하나님 앞에 변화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기도처럼 우리는 기도를 하면서 자신의 욕심이나 욕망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그러한 과정으로 만들어 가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고 예수님이 어떻게 행하셨을지를 그 답을 알아가는 귀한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이 자리에 계신 수료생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에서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이 말씀을 꼭 기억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중요한 결정뿐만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 사소한 모든 일까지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고 그대로 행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이 거침없고 당당하게 거룩한 길을 걷게 하시고 기쁨과 감사와 만족과 평안을 누리며 걷도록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 은혜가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에게 풍성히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